예, 안녕하세요. 브라질의 손정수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제 질문도 하셨던 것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브라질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이제 파벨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 많은 분이 오시면서 특히 이제 BJ 같은 분들이 방송하기 위하여 파벨라에 들어간다. 거기는 못 사는 곳이다. 거기는 위험한 곳이다. 그러니 내가 거기 갔다 와서 뭐 방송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는데요. 이게 뭐 위험한 곳이기도 하고 안 좋은 곳이기도 하지만 특별하게 그것을 부각해서 내놓는 것은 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몇 차례에 걸쳐서 파벨라에 대한 이런 글과 또 유튜브를 남겼는데, 오늘은 또 좀 이것을 또 이어서 파벨라가 어떻게 생겼고 또 무엇인지 그런 내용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간단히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파벨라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이런 산자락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예전에 보면은 산동네라는 그런 표현이 있는 것과 같이 이렇게 산자락에 이렇게 무분별하게 올라가 있고요. 이게 지금도 어떠한 문제를 많이 일으키냐면은 뭐 여러 가지 사회 문제보다 비만 오면은 이런 산에서 산사태가 일어나서 집이 이렇게 무너지면서 많은 사람이 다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전형적인 이런 인재라고 봅니다. 또한 이런 산들이 민둥산 같이 나무는 있더라도 그 안에 바위가 있고 그에 이제 흙이 얼마 없기 때문에 지탱할 수가 없는 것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런 관광지인 리우데자네이로 같은 경우에도 그 예수동상이나 빵산에서 보면은 수많은 이런 판자촌이 많습니다. 그럼 왜 이런 것이 많고 지속되고 있는지, 이거 해결 방안이 없는지 그런 내용을 좀 제가 간단히 좀 설명드리면요. 먼저 판자촌이라고 이렇게 이미지가 있으면서 지금 이 사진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진입니다. 뭐 누구는 뭐 멕시코다, 뭐 콜롬비아다, 뭐 여러 나라를 뭐 인용하기도 하는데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이 상파울로 이 좀 남부 지역에 있는 파라이소폴리스라고 하는 곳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왼쪽에 보이시는 것이 이제 전형적인 이제 파벨라, 이제 빈민촌이라는 곳이고요. 오른쪽은 이제 유명한 이제 콘도 아파트 이런 단지입니다. 극렬하게 나와 있는 게 이런 담자락 하나를 두고 이렇게 잘 사는 곳, 못 사는 곳, 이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많이 이제 논란 일이 되기도 했는데요. 뭐 빈부격차가 있다 뭐 하는데, 여기서 말씀드리면 뭐 돈이 있고 뭐 부자라고 해서 잘못된 사람이 이라는 건 아니죠. 또 돈이 없고 가난하다고 해서 착한 사람이고 좋은 사람이다라는 것도 성립되지 않다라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파벨라라는 건 어떻게 되느냐? 먼저 이런 빈민촌이라는 곳이라든가 이런 주거 환경이 좋지 않은 곳에 많이 생기는 것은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몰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정부나 이런 공공기관에서 지속적으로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이들을 대상으로 뭐 집을 짓고 길을 터고 하면 문제가 없지만, 그보다 더 많은 사람이 빨리 많이 모이게 되면은 당연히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요. 우리 대한민국도 옛날에 뭐 60, 70년대 전쟁 이후에 뭐 살 곳이 없어서 뭐 산동네 올라간 것도 있고, 산업화가 빨리 이루어지면서 지방에서 서울로 사람들이 많이 가면서 산동네 이제 어쩔 수 없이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산 거와 같이 이 원래 이 19세기만 해도 당시 수도였던 리우데자네로 그 주변에는 다른 지방에서 몰려오는 사람들이 살 곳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산자락에 조금씩 집을 짓고 살다가 그것이 여태까지 내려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누구냐면 대부분의 노동자들이 동부 지역에는 놀데시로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그쪽 지역, 북동부 지역을 이제 놀데시로인데 그쪽에서 이제 그 내려온 사람들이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살았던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 놀데시노에 대한 이런 이야기는 또 특히 전임 뭐 대통령이었던 룰라 대통령도 그렇고요. 그쪽 지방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많은데 그들에 대한 삶은 제가 또 벌써 이미 또 유튜브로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게하도스 까누두스라고 해가지고요. 1896년에서 1897년도에 당시 수도였던 여기 리우데자네로, 이게 지금 제 커서가 잘 안 보이는데요. 리우데자네로 이런 지역에서 수도였고요. 여기서 약간 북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바이아라고 있습니다. 이 바이아라는 지역에서도 또 내륙 지방에 보면 까누도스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쪽 지역은 또 까찡가라고 해서 미국 영화에 보면 서부와 같이 굉장히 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될까, 좀 이렇게 좀 사막화됐다고 할까요? 비도 많이 자주 오지도 않고 사람도 많이 살지도 않는 곳입니다. 어찌됐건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살고 있었는데 당시 중앙정부였던 리우데자네로 왕정에서는 뭐 세금 내라, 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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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종교적인, 그러니까 카톨릭 국가였으니까요. 이런 관섭을 많이 했는데 그쪽 지역 사람들은 높은 세금과 관섭이 너무 힘들다 보니 한 이제 선지자를 이제 뽑고 그 사람의 말을 따라서 이제 몰려 살다 보니까 원래 이제 그 지방 정부에서 야, 너희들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뭐 이렇게 하다가 하다가 결국은 야, 쳐들어가 라고 해서 중앙 정부에서 이제 군인들을 많이 이끌고 이제 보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가서 이제 전쟁을 이제 일으켜서 그들을 이제 다 평정하고 했는데 역사적으로도 논란이 되는 게 뭐 당연히 뭐 군인들이 총칼 들고 왔고요. 그쪽 지역에서 사는 사람들이 몇 개 있는 총으로 싸웠는데 당연히 학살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리우데자네로 이런 지역에서 군인 2만 명을 이제 보냈다고 하는데요. 2만 명이면은 뭐 많은 숫자가 아니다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지만 다시 하셔야 될 게 전 세계적으로 이 군인 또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될까, 이렇게 직업 군인 또 이제 뭐 정규군을 가진 것은요 20세기 들어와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예전에는 근위병 위주로 얼마 없었습니다. 그래서 1860년도에 있었던 뭐 파라과이 전쟁 같은 경우에도 아르헨티나에서도 노예들이나 뭐 흑인들을 앞으로 내세웠고요. 여자들 가서 싸워서 이기면은 돌아오면은 뭐 노예 풀어줄게 뭐 이런 경우도 많았고요. 또 하나는 술집에서, 그러니까 이 브라질입니다. <laughs> 이런 지금 까누도스라는 곳을 보내기 위해 술집에 있는 사람들 술을 많이 먹여서 기절하면 그들을 데려다가 강제로 이제 그쪽으로 보내서 옷 입혀서 이제 전쟁을 시키는 등, 그 당시에는 이제 정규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특별하게 이렇게 군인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시민들을 차출하여 뭐 강제로 보냈는데 그들이 아니 내가 왜 목숨 걸고 가서 싸워야 됩니까? 명분도 없습니다 했더니 갔다 오면은 집 한 채씩 주겠다라고 이제 약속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갔다 왔는데 당연히 그들에게 집을 지어줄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제 리우데자네이루 수도 인근의 군인들이었으니까요. 몰려 있다가 일주일, 이주일, 한 달, 두 달인데도 이거 분명히 아무도 안 해줄 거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래도 우리한테 땅을 주고 집을 주기로 했으니까 그럼 나 저기 저 산자락 저기 살래. 그래서 한 두 명들이 모여서 그곳에 판자촌을 지고 사다 보니 그게 이제 정부에서도 처음에는 너희들 거기다가 집을 짓고 살면 안 돼 라고 했지만 막을 수가 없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지역까지 오는데 왜 그게 파벨라냐? 사실 이 파벨라라고 하는 것은 그쪽 그 브라질 이제 북동부 지역에 있는 요만한 이런 식물입니다. 그러니까 파벨라라고 하는데 이게 그쪽 지역에서 많이 자라고 있으니까 파벨라 전쟁이라고도 군인들끼리 얘기했고요. 그래서 파벨라 전쟁에 갔다 온 사람들이 여기서 산다라고 해서 파벨라 파벨라 부르다가 여태까지 이어진 것입니다. 어찌됐건 그들이 몰려 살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판자촌을 지역에 살게 되었는데요. 당연히 주거 환경이 안 좋고 또 하나는 이제 한국에서는 이렇게 살면 뭐 살 수 있을까라고 의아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 비가 많이 오고 뭐 눈이 많이 오고 그러면 얼어 죽겠지만 당연히 여기는 뭐 그렇게 추운 겨울은 없다 보니 그냥 판자로 이렇게 엉키성키 살다 보니까 그래도 사람들이 그냥 이어져 살게 되었고요. 이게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래도 뭐 2층도 올리고 벽을 좀 넓히고 뭐 창문을 다는 등 발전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이어보면요. 이렇게 당연히 뭐 주거 환경은 좋지가 않고, 왜냐하면 무분별하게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길이나 뭐 특별하게 뭐 이렇게 뭐 상하수도 시설을 당연히 없고요. 이런 곳에 그냥 아이들이 노출되어 그냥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당연히 뭐 물도 없으니까 그냥 뭐 쓰레기 물에서 뭐 청소를 하는 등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그러면 그게 그것도 100여 년 전부터 이어졌으니 지금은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그게 지금은 없어져야 되는데 60년대만 해도 리우데자네이루에서 도시 정비를 하기 위해 이렇게 사는 사람들을 저쪽 시외곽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냥 땅을 밀어서 그냥 집만 이렇게 지어서 거기 몰려 살아 이렇게 했는데, 사실 그런 건 만들어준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공공시설 만들어주고 전기 넣어주고 물 넣어주고 뭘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안 되는 것이죠. 또 그곳에 살다 보니 자기들끼리 범죄 조직이 되면서 그것이 계속해서 이런 영향을 미치게 되고 세대가 계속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못하게 되고 일도 제대로 못하게 되고, 그렇다고 해서 이곳에 사는 사람들이 다 바보, 멍청이, 도둑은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면 일반 노동자들이 다른 지역에서 왔을 때 살기 어려우니 당연히 이런 곳에서 거점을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친척이 누가 있다. 그럼 와서 방 한 켠에서 뭐 침대 하나 놓고 거기서 먹고 살면서 시내로 나가서 일하고 돈을 모아서 그 지역에 다른 지역에 뭐 집을 하나 얻는다라든가 다른 터에다가 뭐 집을 짓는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곳에 사는 것이 지옥 같다는 표현이 진짜 맞고요. 아직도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맞고요. 또 하나는 어찌됐건 이게 주거 환경이 안 좋다 보니 많은 기회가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어서 이들이 이렇게 살다 보면 또 가끔 가다가 그쪽 지역에 개발을 하게 되면은 미관상으로도 안 좋고 범죄 온상이 되기도 합니다. 뭐 먹고 살고 할 게 없으니 이들이 그 인근에 나가서 강도 행각을 하고요. 그럼 이게 도망가기도 하죠. 그러면은 경찰이 들어가 찾다 보면 미로같이 얽히고 설켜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그거보다 가장 중요한 이런 경제적인 이런 문제가 연결되는 게 그 지역에 갑자기 주인이 없다가 아니면은 뭐 정부라든가 어느 뭐 회사라든가 이런 게 땅이었는데 오랜 뭐 법정 싸움을 위해서 아 이제 그곳은 이제 개간 사업을 하여 거기다 뭐 건물 짓겠다 뭐 팔겠다라고 하면 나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럼 그걸 또 수년간 또 이제 법정 공방을 해서 보상비도 주고 근데 보상비 받고도 안 나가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가끔 가다가 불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다치진 않고요. 그러니까 미안하죠. <laughs> 갑자기 불이 나서 판자촌이다 보니 삽시간에 확 타버리면은 딱 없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도와줄게 라고 해서 트럭들이 와서 그 세간도구 다 실어가지고 저쪽에 시 어디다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거기서 살라고. 어찌됐건 이런 식으로 일어나고 또 자연적으로도 그 안에서 불이 자주 일어나기도 합니다. 위험한 곳이기 때문에요. 어찌됐건 이런 식으로 그들은 이제 살면서 조금이라도 모아서 먹고 살다가 불이 나면은 모든 걸 다 잃어버리게 되고 안타까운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이게 지금 보시는 것은 처음에 아까 보신 사진과 같이 처음에 판자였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돈을 차곡차곡 모으면은 이런 빨간 벽돌을 사서 벽을 하나씩 둘씩 올라갑니다. 이것도 뭐 생각해서 그럼 한 몇 달 만에 금방 지겠지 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벽돌이 이제 돈이니까 월급이 워낙 적다 보니 거기서 조금씩 모아서 뭐 연말 보너스라든가 뭐 요번 달에 조금 더 초과 근무를 하여 뭐 돈이 조금이라도 쌓이면은 한국 돈으로, 그러니까 달러로 뭐 몇십 불 생겼다. 그 몇십 불로 이런 <laughs> 뭐 벽돌 몇 개를 더 사서 조금 올리고 조금 올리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브라질에서는 이건 가능한 게, 그러니까 중남미에서 많이 가능한 거는 이렇게 눈이 올 정도로 영하로 떨어지는 추위가 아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북반구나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다 얼어 죽고 또 이게 뭐 지진이 있고 하다 보면 무너지는데 여긴 그런 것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씩 벽 하나 올리고 또 하나 올리고 또 어느 정도 되면 드디어 뭐 슬레이트 지붕 하나 올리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보시는 거는 옛날엔 다 판자촌이었지만 이젠 어엿하게 이제 붉은 이제 이렇게 그 벽을 다 올렸고요. 이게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이제 밖에다가 시멘트를 바릅니다. 이제 벽돌만 두면 안 되니까. 시멘트를 바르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 지역이 전부 다 이제 회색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회색만 보이느냐? 또 사람이란 건 욕심이 있죠. 그래서 발전하다 보니까 거기다가 또 뭐 2층 집을 짓기도 하고요. 왜냐? 처음엔 나 혼자 살았는데 결혼해서 이제 애를 낳고 보면 애가 날 뭐 18, 뭐 20살 될 때 보면 얘도 뭐 독립시켜줘야 되니 또 하나 집을 또 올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아들 또 낳고 또 그다음에 동생이 더 낳고 뭐 누가 오게 되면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올라가는 것이고요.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회색보다는 좀 색깔 좀 붙이자라고 해서 이렇게 페인트를 바르게 되면요, 예쁜 모양의 여러 가지 이제 집들이 생기고요. 이 정도 되면은 벌써 이게 1, 2년이 아니라 수십 년이 지났고요. 이 그냥 막무가내로 살던 길들이 어느덧 이렇게 아스팔트도 깔리게 되고, 특히 이제 선거철만 되면 이제 시의원이나 주의원들이 나를 뽑아주면 여기 전기를 놔줄게, 여기 우편 번호를 줄게. 이게 중요합니다. 우편 번호나 도로 길 이름이 없으면은 배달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불법인데 어떻게 하다 보면 합법화하면서 어엿한 이런 동네가 되고요. 또 그곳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되니까 당연히 누가 들어가느냐? 공장이 들어가는 겁니다. 일손이 있으니까. 그리고 또 그들 상대로 또 하는 또 뭐 학교도 생기게 되고 하는 등으로 해서 예전에는 몇십 년, 뭐 30년, 50년 전에는 몇 명이 올라가서 살던 산동네가 이렇게 그냥 동네가 되는 겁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이것이 뭐 자본이 들어가서 특별하게 뭐 투자를 하든가 정부의 개입으로 크게 계획한 것이 아니다 보니 얽히고 설키고 하다 보니 이게 정비가 제일 되지 않는 그런 문제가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몇 명 정도가 이런 판자촌에 사느냐? 지금 현재 지금 전국 지금 인구가 2억 2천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아직 지금 2020년에 했어야 될 인구조사가 지금 못 되고 있는데요. 지금 코비드 때문에. 어찌됐건 한 8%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뭐 1,700만 명이라 하는데 다른 조사에 의하면 한 1,900만 명 정도가 지금 이제 전국에 이제 넓혀져 있는 이런 판자촌에 살고 있는데요. 이걸 또 숫자로 보면은 상파울로 주가 2010년도입니다. 그러니까 뭐 12년 전 데이터인데요. 상파울로 시 같은 경우에도 200만 명, 그러니까 전체 인구의 11%가 이런 판자촌에 살고 있고요. 리우데자네이로 같은 경우는 14%, 또 벨랭이라고 하는 이제 북부 지역에 아마존 지역에 있는 지역은 53%, 또 살바도르라고 하는 곳은 또 26% 등 굉장히 높습니다. 당연히 뭐 어느 지역은 뭐 5%, 뭐 비토리아, 캄피나스라고 하는 곳이라든가 뭐 나타우이라는 것은 뭐 6% 정도만 이 판자촌에 살지만 전반적으로 전국을 어느 도시를 다 가봤지만 다라고는 할 수는 없죠. 이제 대도시는 웬만한 건 다 가봤는데 어느 지역이나 다 이렇게 판자촌이 아직도 있습니다. 모양도 형태나 다 비슷비슷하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국에는 지금 2010년에서 2019년 사이를 보면요. 전국에 2010년도에 6,329개 판자촌이, 그러니까 파벨라가 있던 게 지금 13,151, 그러니까 거의 두 배가 뛰었고요.
또 323개의 시에 있던 게 지금 743개의 도시에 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010년에서 2019년 사이 무슨 일이 있었냐? 경제 호황도 있었지만 불경기가 2012년부터 조금씩 있으면서 2014, 15, 16 지속적으로 오면서 판자촌이 계속 늘어난 것이죠. 그럼 못 사는 것 때문에만 이렇게 판자촌이 늘어났냐? 꼭 그런 것뿐만 아니라 정부에서도 어느 정도 좀 의지를 가지고 이런 걸 또 정비를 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 돈이 들어가니까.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아니 이런 시나 주나 뭐 연방정부에서 벌어들이는 돈으로 뭐 이렇게 하면 안 되니? 다 재정 적자입니다. 계속 재정 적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걸 제대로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뭐 차지 이 그림을 보시는 것 같이 벽 하나 두고 잘 사는 거와 못 사는 사람들과 크게 차이. 또 하나 이제 계곡 사이를 해서 잘 사는 곳과 못 사는 곳이 있다. 라고 해서 지금 현재 브라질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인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뭐 범죄라든가 부정부패 그런 것의 가장 근본적인 것은 뭐 교육 뭐 수준 차이 뭐 이런 거 보면 그런 것이 가장 큰 문제가 이런 빈부격차입니다. 빈부격차가 너무 차단하니까 돈 있고 뭐 먹고 살만한 사람들이 생각한 정책과 오늘 내일 먹고 살 것이 없는 사람들의 정책이 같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미국이나 한국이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굶는 사람은 없으니까 일부 있다고 하지만 어느 정도 방향을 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여기는 이끌고 갈 수도 없고 이것도 버리고 갈 수도 없고 하는 등 문제가 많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어서 보면요. 또 이렇게 판자촌, 파벨라 같은 경우에는 불법 현상도 많습니다. 당연히 뭐 길도 제대로 정비되지 않고, 그렇지만 사람은 살아야 되고 하니까 전기나 전화나 인터넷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는 거 있죠. 거의 대부분 불법으로 남의 걸 끊어옵니다. 그러면은 이걸 또 가끔 가다가 전기회사나 전력회사나 끊으면은 한동안 또 법으로 인간 기존 존엄을 위하여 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렇게 되니까 전력회사나 전화국이나 이런 회사에서는 손해를 보고요. 또는 일부는 또 직원이 가서 끊다 보면 그쪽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반란해서 뭐 총으로 쏴 죽이기도 하는 등 문제가 많습니다. 또 하나는 이쪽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또 먹고 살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상업을 조직을 하는데 이권 사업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마약범들도 있고 또 마약범에 대항하기 위하여 민병대가 조직이 됐는데 이 민병대도 결국에 대해서는 또 범죄 조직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권 싸움이 되는데 그게 뭐냐? 이게 가스입니다. 가스. 그러니까 도시가스가 당연히 시내는 있지만 이런 파벨라 같은 경우에는 설치가 안 돼 있는데 밥을 해 먹으려면 가스가 필요하니까 이 가스를 이제 올려줘야 되는데 그 판매권은 이제 몇 명이 이제 꽉 쥐고 있다 보면 자기들끼리만 먹고 이제 돈을 벌기 때문에 거기서 사는 사람들이 엄청난 큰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이죠. 또한 이곳은 뭐 당연히 뭐 범죄 조직이 이제 조직이 많아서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무기와 이런 마약을 엄청 팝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싸우는 사람들, 갱들의 싸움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끔 가다가 전쟁을 하면요. 이건 전쟁입니다. 지금 요즘에 우크라이나 전쟁 보는 것과 같이 뭐 박격포가 날라오기도 하고 기관총 쏘기도 하고 뭐 수십 명이 뭐 서로 뭐 총질하고 뭐 난리가 납니다. 그러면 이제 특공대, 일반 경찰이 아니라요. 특공대가 이제 경찰 특공대가 이제 올라갑니다. 이렇게 무기를 장착하고요. 또 가끔 가다가는 이런 군인들도 올라갑니다. 왜냐? 그쪽에서 너무나 많은 총격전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반 경찰력 가지고는 안 되니까 군인을 보냅니다. 그래서 몇 번이 있었는데 군인을 보내서 점령하고 쫓아내고 그곳에다가 이제 사람을 이제 군인을 이제 보내주게 되는데 이렇게 이건 또 이제 군경입니다. 경찰입니다. 경찰이 이렇게 대치 상황에서 이런 장갑차를 끌고 올라가서 뭐 하기도 하는데 문제는 항상 이런 일이 일어나면은 누가 희생을 걷느냐? 바로 이제 일반 시민이죠. 처음에는 경찰이 없더라도 갱들끼리 서로 이 총격전으로 인해요. 총알이 막 들어오니까요. 많이 죽기도 하고요. 어린이도 많이 희생되고 수천 명이 죽어갑니다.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경찰이 아닌 군인을 보내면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게 군인은요. 이거 교육을 받을 때 이렇게 적을 쏴 죽이게 하지 경찰력이라고 하는 거는 그쪽 지역으로 이렇게 치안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잘 못합니다. 군인들은. 그러니까 군인들을 넣었더니 어떤 현상이 났냐. 저 이상한 게 오니까 그냥 부르륵 갈겨서 죽게 되고. 그러니까 야, 군인은 아니다. 군인을 빼라. 뭐 이런 말이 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저런 그런 악랄 같은 그런 파벨라들의 삶에 대해서 City of God이라는 게 이게 아주 오래된 20년 된 이런 영화입니다. 저도 이 지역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네가 아니라 이 동네 근처에서 제가 살았었는데 어마어마하게 무서웠던 곳이요. 근처에 가도 안 되고요. 저녁에 절대 안 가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동네가 생겼고 그 안에서 어떤 범죄가 일어나는지를 진짜 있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파벨라 삶이 어렵다라고 해서 보여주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뭐 그러면은 뭐 몇 개 되느냐? 뭐 말씀드렸지만 뭐 전국에 한 6,000개 정도 되는 이제 파벨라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멋진 리우데자네이루 같은 경우에 보면요. 또 이런 한 600개 정도 되는 리우데자네이루에 이런 파벨라가 있는데 그 지역을 또 석권하고 있는 또 이런 세력이 또 다릅니다. 그러니까 빨간색은 뭐 붉은 특공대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고요. 또 여기 보면 이제 초록색은 또 뭐 제3 뭐 특공대라는 애들이 조직을 하고요. 또 노란 거는 뭐 친구의 친구라는 또 이런 갱들이 있고요. 또 여기서 이제 파란색은 민병대입니다. 민병대. 그러니까 워낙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고 자기들도 뭐 이런 어렵다 보니 전직 경찰이라든가 현직 경찰 또 뭐 소방관 이런 사람들이 조직하여 우리 동네 지키겠다라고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지키겠다고 하면서 하지만 그래도 뭐 돈이 있어야 되니까 아까 말씀드린 뭐 전기라든가 아니면 또 이런 가스라든가 이런 거 이권 싸움을 하다가 말 안 듣는 주민이 있으면 또 처단하는 등 똑같은 형태의 이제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지금 이렇게 리우데자네이루 이렇게 많이 있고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어느 지역에 어느 이런 세력이 이런 거를 이제 점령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거고요. 이들끼리의 전쟁이 지금 치열하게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파울로 같은 경우에도 여기 지금 이게 상파울로 이제 도시 이게 지도인데요. 빨간 부분이 지금 바로 그 파벨라라고 하는 곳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 가운데 지역에는 이제 없는데 이 가운데가 우리 한인촌도 있고 우리 한인들이 살고 또 이제 그 부촌이라고 해서 뭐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이고요. 이 시 외곽 지역에는 이렇게 파벨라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당연히 이 가운데서 뭐 먹고 살고 상업하면서 살지만 이곳에서 살 수는 없는 사람들이 뭐 반경 뭐 70, 뭐 50km, 30km 떨어진 곳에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파벨라 형성에 살고요. 그들의 삶도 저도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뭐 버스를 한두 시간 타고 와서 뭐 전철 타고 와서 일하고 저녁만 되면 이제 돌아가는데 집으로 가는 기간 길도 굉장히 위험하고 또 그 곳에 가서도 범죄자들이 뭐 세금을 걷기도 하고요. 통행세를 걷기도 하고 무서운 곳이죠. 하여튼 그런 곳에서 사람들이 살고 있고요. 이렇게 범죄 조직들이 어마어마한 무기를 가지고 이렇게 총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또 그들끼리 학살이 일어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여기는 붉은 뭐 특공대 지역이야 라고 했는데 제가 알기로 이렇게 꼬마드베 붉은 이런 특공대 이런 지역엔요, 파란색 옷을 입고 가면 뭐 사살당한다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색깔로 이제 분류되기 때문에 어찌됐건 이렇게 돼서 예전에는 맨 위에 꼭대기에, 그러니까 이게 판자촌이 산위로 돼 있으니까요. 맨 꼭대기에다가 경찰력을 갖다 놓고 밑에서 이제 누가 왔다 갔다 거리는지 이렇게 감시를 했는데 이게 해결책은 안 됐습니다. 몇 차례 있었습니다. 몇 차례. 2000년, 90년대도 있었고요. 2000년대 초에도 있었고, 뭐 지금도 있었고 하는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러면 안전할 것 같은데 경찰이 출퇴근하면서 여기까지 올라가다가 사건 당하기도 하고요. 내려오기도 당하기도 하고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이 안에 미로처럼 연결된 곳이기 때문에 옆에서 양쪽에서 있다가 총 쏘고 도망가면 잡을 수도 없고요. 그리고 또 군인들, 경찰은 이제 뭐 지금 지키고 한동안 군인이 올라갔을 때도 보이는 것마다 족족 쏴버리고 하니까. 그리고 또 그늘도 또 스나이퍼가 있습니다. 스나이퍼 가지고 하니까 이거는 뭐 무서워서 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시하는 게 이런 게 아니라 학교를 세우고 또 거기다가 또 경찰을 또 중간중간에 놓고 병원도 좀 놓고 또 이렇게 사람들이 또 운동할 수 있는 곳도 좀 놓고 이렇게 해서 거기는 사람들을 범죄자 취급하지 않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쉽지가 않은 게 정말 정부에서도 이런 걸 의지를 갖고 투자를 하고 또 일부 비정부 기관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그걸 막는 게 바로 그런 범죄 집단입니다. 자기들 장사해야 되니까 또 자기들이 또 이쪽에서 막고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을 왔다 갔다 그러는 게 싫죠. 그러니까 그들이 기껏 해야 만들어 놓은 학교를 자기들 태워버리고 쫓아내고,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게 유명한 이제 빵산이고요. 리우데자네이루의 이 빵산을 <laughs> 이제 이렇게 보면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동상, 예, 예수동상 있는 거고요. 빵산 저쪽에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가운데 있는 것 같이 이렇게 호시냐라고 해서 유명한 또 이렇게 리우데자네이루에서 이제 거대한 이런 판자촌이 있고요. 이 오른쪽에 있는 산 반대쪽엔 또 다른 세력의 판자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끼리 서로 이제 산을 넘어서 뭐 이렇게 싸우기도 하고 가끔 가다가 밑에서부터 쳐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시민들이 아무도 못 올라가고 못 내려오고 며칠간 집에 못 가고 하는 등 그런 안타까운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고요. 제일 또 안타까운 것은 아니 군대 도입해서 이거 동원해서 해봤는데 안 됩니다. 이게 그렇게 쉽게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그냥 야 우리 뭐 해병대 몇 명 보내면 쓸어버리면 아니 그럼 여기서 사람 다 죽일 거예요? 그건 절대 그렇게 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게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또 이곳에서 사는 사람들의 삶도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이쪽 지역에서 유통회사처럼 운영하던 사람들이 손을 잡고 드디어 이제 5,000개 정도 되는 이런 파벨라를 대상으로 물건을 배달하는 서비스를 이제 두 개 이제 합병을 했습니다. 무엇이냐? 예전에는요, 물건을 사도 거기까지 배달 안 해줍니다. 입구에서 못 들어가죠. 무서워서. 그리고 또 실제로 그쪽 앞에서 이런 총 들고 있는 애들이 차량 오면은 털기도 하고요. 바로. 아니면 못 들어오게 하죠. 너 여기 왜 들어와? 통행세 안 냈잖아. 그래서 배달 못 했는데 이들은 또 그 지역에 살면서 그 지역의 순리를 또 알면서 조금씩 조금씩 파는데 왜? 아니 거기 사는 사람들 몇만 명 되는 사람들이 안 먹고 안 쓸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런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인기가 많다 보니 지금은 또 여기 상파울로에 있는 파라이소폴리스 같은 경우에도 뭐 직원이 뭐 몇십 명이었다가 지금은 한 600명까지 뭐 내년 말까지 뭐 50명 정도 되는 거에서 한 뭐 200, 600명까지 늘릴 정도로 엄청나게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쪽 그 판자촌에 사는 사람들이 샴푸도 써야 되고 피자도 먹고 해야 되는데 배달을 안 해주니 그 안에 자체적으로 사업이 생긴 것이죠. 그러니까 이를 보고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그 동네입니다. 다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두 가지 차이가 있는 것은요. <clears throat> 이곳에서 팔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 우리가 모르는 상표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싼 제품만 이곳에서 팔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곳에 보면은 뭐 장사하러 뭐 올라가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중국인들은 제가 2000년대 초반에 올라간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빵을 파는 거죠. 뭐 튀김빵 같은 거. 그래서 그것만 팔아도 먹고 사니까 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이곳에 못 올라가죠. 위험하죠. 딱 표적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곳에 올라가서는 가면 안 되는 곳, 하면 안 되는 행위인데 이런 것을 감수하면서 그들의 조직에 뭐 통행세 내면서 장사할 만한 사람들이 없다는 것이죠. 어찌됐건 이렇게 살면서 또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또 justice로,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이게 저스티스, 그러니까 이런 또 이게 범죄인들만 또 죽이는 또 이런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이들이 너무나 그 안에서 핍박받으면서 쫓겨나고 총도 맞고 뭐 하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조직을 하여 뭐 유명합니다. 뭐 살인 60범, 80범인데 이들은 일반 사람들 죽이는 건 아니라 범죄자들만 찾아서 이제 죽이기도 하는데 이들에 대한 또 스토리가 또 엄청납니다. 또 지금 거의 대부분 또 죽었고요. 그러니까 자기 집안의 형제 자매들이 어느 순간 뭐 집도 뺏기고 뭐 이런 성폭행 당하고 뭐 쫓겨나고 하면서 몇 명이 죽었다. 그러면은 눈 돌아갈 수밖에 없죠. 그럼 그들이 오히려 총을 두고 범죄자들을 찾아서 죽이고 하는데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유명해지고 또 실력도 늘다 보니까 의뢰를 하게 되죠. 저쪽 지방에 누가 누구 있는데요. 저 사람 좀 죽여주세요. 그러면 누구냐? 뭐 하는 놈이냐? 그럼 이렇게 봐서 또 죽이고 하는데 어찌됐건 그런 사람들도 지금도 계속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판자촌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고 어렵지만 그 안에서도 사람들이 계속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것을 봤을 때 뭐 어렵다, 무섭다, 또 그들을 뭐 핍박을 뭐 이렇게 뭐 손가락질 하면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들도 먹고 살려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배움이나 기회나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것이고요. 제가 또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더운 날 30 몇 도 하는 날에 슬레이트 지붕에 애는 울고 있고 화장실은 없고 배고프면요 눈 돌아가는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과 이 사회가 같이 공생하는 발전 이런 방법을 모색을 해야 되는 겁니다. 어찌됐건 오늘은 이렇게 파벨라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뭐 짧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길어졌네요. 다음에 또 즐거운 또 재밌는 또 소식을 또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